이번 영상은 새로운 몬스터 집사를 공략하러 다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인이 아무래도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모드는 딱 3개, 인벤토리 8칸, jetpack bug fix, 그리고 HD 해상도 모드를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아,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슈트, 벌 슈트. 이걸 입으면 벌에게 공격을 받지 않지 않을까 해서 실험을 해봤는데, 어? 로봇 있다. <laughs> 아이? 근데 벌에게 바로 데미지 입어요. 이거 거인 잡으려고 가져온 건데 개 잡아볼까? 에이! 눈 없는 꾀. 너 섬광 안 걸려? 패치했어? 와, 금방 풀리네? 오, 잡았다. <laughs> 섬광 하나는 안 맞은 것 같은. 섬광 하나는 안 맞은 것 같은데? 잘 잡히는데? 아니 근데 큰일 났어요. 제트팩을 위에다 두고 왔어요. 갈게. 잠깐만요. 아니 맵은 알아야지. <laughs> 아니 맵 구조는 알아야. 그러니까 어떻게 공략할 거냐면, 집사가 문 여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. 엄청 느려요. 그래서 문으로 가두고 나올 거거든요. Jesus. 아, <laughs> 이게 일식인가? 정문도 못 가게 하고 지금 후문도 못 가게 하네. 나 지금 맵 구조를 하나도 모르는데. 이 문이 왜 열려있을까? 청소했나 집사가? 내가 할게. 일단 시범으로 하나만 보여줄까? 아, 근데 이거 마네킹 방해하면 안 되는데. 스태미나 채우고. 한 마리만 와줄래? 나 못 봤을까? 세 마리 진짜. 세 마리씩이나. 아, 근데 너무 많이 나온다. 정문에도 지금 정문이랑 가깝나? 정문에도 있는데 지금 후문에도. 올라와. 아, 너가 오면 안 되는데. 보인다. 자, 보시면 문 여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? 그렇죠? 이거 마네킹 열어줄 수도 있거든요. 오, 쉣. 오, 뭐야, 문 열어, 문 열어. 밀었어. 나 거기 제트팩 있는데? 야, 일식 빡센데? 밖에 지금 거인 있거든요?
다운. 일단은 제트팩만 가져옵시다. <laughs> 아, 들어가면 난리 나겠는데. 하나 방법이 있긴 합니다. 이럴 때는. 갑니다. 1, 2, 3. 바로 먹어. 아무도 없는데? 아, 혹시 너한테 낚인 거니? <laughs> 로봇은 안 켜지네? 어? 뭐지? 오씨, 낙살 뻔했다. 어? 선물. 한 번 더 잡을까? 야, 함선 가는데? 야, 함선 간다! 시간을 안 받네? 거인 내가 살려줬다. 강해져서 돌아와라. 자, 다시 가봅시다. 이번에는 기절술탄을 안 가지고 왔습니다. 가지고 있으면 또 거인 잡고 싶을까봐. 이번에는 빠르게 맵 구조를 좀 보자. 보고 지뢰 소리가 <gasps> 거의 벌처 한 부대. 근데 몰아 있는 건 좋네요. 다른 데 있는 것보다 한 번에 있는 게 낫지. 일단 확실한 거는 지금 1층은 아무것도 없어요. 1층은 안 와도 돼. 1층은 맵 구조도 별로 안 좋다. 2층을 빨리 봐야겠다. 오케이. 일단 문 위치 확인.
Vent 있고. 아이템은 다 밖에다 둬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부가 먹히면 들어와서 아이템 줍기가 어려우니까. 아, 마네킹 나왔어. 집사도 나왔고. 집사 청소 중. 지나갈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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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만 갈게. 지나만 갈게. 아, 근데 각이 안 보이는데? 가둘 각이? 맵 구조가 또 여기 있네. 아, 굉장히 잡고 싶은데 참을게요. 아, 벌써 빡쳐? 아, 실례할게. 아니, 몇 마리냐? 아니, 나 지뢰 밟을 뻔했다. 문 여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괜찮아요. 문만 있으면. 아, 근데 얘가 열어줬어. 미치겠네. 아, shit the Oh my god! Holy moly! 야! 아, 알았어, 알았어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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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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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잘못했어, 잘못했어, 잘못했어. 후레쉬도 버릴게, 후레쉬도 버릴게, 후레쉬도 버릴게. 다 버렸어. 진짜 모든 거 버렸다. 칼은 못 버린다. 아, 나 잠깐. 아, 나 충전 안 하고 왔어? 아, 버그 걸렸네? 아, 이게 아닌데? 아니, 뜻대로 안 되는데, 그냥?
아, 근데 밖에 아이템 두는 것도 위험한데. 거인이랑 눈 없는 게 때문에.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거든요. 얘가 어차피 문 여는 속도가 느리단 말이죠. 얘 벤트 없지? 네, 여기 몬스터 나올 일 없고. 딱 오면 열어서 들어오게 만들어. 그 다음에 한 바퀴 돌아. 한 바퀴 돌고 그 다음 문 닫고 나가. 그러면 문 여는 속도가 엄청 느려요. 진짜 마네킹보다 훨씬 느려가지고 종일 걸리거든요. 그 타이밍에 이제 딴 데 파밍하고 파밍하고 하려고 했는데, 아니 적당히 나와야지. 근데 너무 많아. 한 마리 있다 일단. 예시 하나만. 아, 근데 얘가 다른 측 사운드다. 근데 여기 왜 다 문이 찔끔찔끔 열려있지? 이거 누가 왔다 갔다 하는 건데? 호두까기 있네. 집사 한 마리만 와줄래? 어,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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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몬스터 지뢰 못 밟는데? 예시 왔다, 예시. 원래는 이제 문 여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. 보시면 느리죠? 못 열어, 못 열어. 왼쪽 손은 거둘 뿐인가? 언제까지 못 여나 봐야겠다. 근데 이게 무서운 게 한 마리면 이렇게 해도 돼요. 근데 여러 마리면 좀 조심해야 돼요. 왜냐면 왼쪽에 한 마리가 숨어있고 오른쪽에 한 마리가 숨어서 칼 들고 이렇게 대기하거든요. 한 마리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, 이건 인원수 좀 줄여놔야 될 것 같은데. 벌을 어떻게 퇴치할 수도 없잖아. 친구 데려온 거 아니지? 발소리가 많은데? 안 할래. <laughs> 아, 기름 없지. 아, 이제 내가 거인한테 당할 차례인가? 아, 잠깐만, 미안. 나 미안. 아, 이제 내가 당할 차례다. 아, 못 뛰어요.
때론 모든 걸 버릴 줄도 알아야지. 목숨만 살면 되잖아. 자, 일단은 생각대로 안 되네. 집사. 원래는 진짜 한 바퀴 싹 돌고 나가서 또 다른 파밍하고 싹 돌고 오려고 했는데 일단은 일식이라서 지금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고, 와, 근데 친구까지 부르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이거랑 비슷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